안녕하세요. 골든캐스트입니다. 오늘은 상하이 푸동 국제공항 근처에 위치한 Holiday Inn Express 상하이 푸동 에어포트 호텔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공항과 가까운 위치와 편안한 서비스로 특히 여행자들에게 사랑받는 이 호텔, 바로 함께 둘러보시죠. 이 호텔은 상하이 푸동 국제공항에서 차로 약 십 분 거리라 이른 아침 비행이나 늦은 밤 도착 시 아주 편리한 선택입니다. 셔틀버스는 공항과 호텔 간 왕복으로 이용 가능하며 터미널 일에서는 일 층 구 번 게이트, 터미널 이에서는 일 층 이십칠 번 게이트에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셔틀버스는 라마다 호텔과 공유하고 있어서 라마다 호텔에도 정차하니 이 점 참고하세요. 참고로 호텔 주변에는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고 식당도 마땅히 없습니다. 처음에 셔틀버스 탑승 위치를 몰라 더운 여름날 공항을 헤매다가 결국 택시를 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택시 기사가 탑승하고 나니 공항에서 호텔까지 백 위안 약 이만 원을 부르더라고요. 너무 비싸다 생각해서 그냥 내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공항 이 층 주차장에서 디디 택시를 불러서 겨우 십이 위안의 호텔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 디디 택시를 탑승하시려면 반드시 꼭 이 층으로 가셔서 부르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고생하지 않으시려면 꼭 셔틀버스 탑승 위치와 시간을 미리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 호텔에 도착하니 체크인 시 웰컴 드링크와 함께 과일 두 개 그리고 봉지 과자 두 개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런 작은 배려들이 기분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호텔이 공항 근처라 소음이 있을까 걱정했는데 아이에이치지 플래티넘 티어 덕분에 소음이 전혀 없는 방으로 업그레이드를 받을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한 경험이었어요. 객실은 모던하고 깔끔했지만 냉장고는 없으니 필요한 분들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또한 객실 창밖을 보다가 우연히 숨겨진 편의점을 발견했는데 처음엔 지도에 없는 걸 보고 의아했죠. 알고 보니 이 편의점은 공항 보안직원 전용 숙소 안에 있는 곳이라 일반 손님은 이용이 어려웠어요. 다행히 현지인 사장님의 배려로 이용할 수 있었고 나올 때는 보온병까지 선물로 받았답니다. 욕실은 깔끔한 샤워 부스로 되어 있어서 실용적이었고 무엇보다 어메니티가 특별했어요. Holiday Inn Express 브랜드가 아닌 유럽 브랜드의 향이 좋은 고급 제품들이 제공되었답니다. 이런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조식도 만족스러웠습니다. 누들 스테이션에서 다양한 면 요리를 직접 주문할 수 있었고 덤플링, 바나나를 포함한 과일, 요거트, 호빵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또한 이 호텔은 공항 근처라 그런지 로비와 조식당에서 모두 영어로 소통이 원활했습니다. 중국에서 영어가 통하지 않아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 이곳에서는 외국인 여행객들도 걱정 없이 머무를 수 있어요. 호텔 내에는 수영장은 없지만 조그만 피트니스 헬스장이 있었습니다. 러닝머신 두 대, 사이클 한 대, 다양한 아령이 갖추어져 있어 짧게 운동을 즐기기엔 충분했어요.
상하이 푸동 국제공항 근처에서 짧게 머무를 숙소를 찾으신다면 Holiday Inn Express 상하이 푸동 에어포트 호텔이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공항 접근성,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편안한 시설까지 여행의 시작과 끝을 여유롭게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Nobody else. Nobody else. Nobody else. Nobody else.